안녕하세요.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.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그랜저IG 이 점 사 지디아이 모던 모델입니다. 이천십구 년형 사만 육천 킬로미터, 현재가 천구백칠십만 원이고요. 신차 보증 남은 차량입니다. 오 년 십만 킬로미터 보증 남은 차량이고요. 무난한 검정색입니다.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. 엔진룸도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. 실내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. 스마트키 두 개 다 있고요. 핸들 리모컨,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. 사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. 스펙이 좋습니다. 순정 내비게이션, 풀 오토 에어컨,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. 가죽 시트 굉장히 좋습니다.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. 뒷좌석도 사용감 좋고 깨끗하고요. 이 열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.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. 스타트 버튼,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휘름집 없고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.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, 전동 시트, 스마트키 두 개 있습니다. 전동 사이드미러, 브이디씨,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. 화려한 옵션은 아니지만 기본에 충실하고 꼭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성능 기록부입니다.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없습니다. 용도 변경은 있고요. 렌트 이력 있었습니다. 요즘 개인 렌트 많이 쓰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엘피지 차도 아니고요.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. 본넷 교환과 조수석 앞펜다 교환 있습니다. 보시면 라디에이터 서포터 지지대가 전혀 교환이 없고 본넷과 휀다만 교환된 걸 보면 앞쪽으로 가벼운 접촉사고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마도 보험 처리하셨던 것 같고요. 큰 사고였다면 범퍼 바로 앞에 있는 라디에이터 서포터 판금이나 교환이 무조건 들어갑니다. 그런 게 없는 걸 보면 아마도 단순 접촉사고 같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입니다. 어차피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남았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. 현대 그랜저IG 이 점 사 지디아이 모던 모델 추천드렸습니다. 꼭 필요한 옵션 다 들어가 있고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며 오 년 십만 킬로미터 신차 보증 남았기 때문에 걱정할 거 없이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좋기 때문에 더욱 걱정할 거 없는 차량이고요. 중고차 사면서 걱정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추후에 돈 안 들어가고 문제없이 탈 수 있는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